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국어 어법 부정부사 不, 没有에 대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不와 没有에 대해 어떻게 알고 계신지 간단하게 한번 보고 가볼까요? 자, 不는 현재, 미래의 사건을 부정한다. 그 다음 没有는 과거, 현재 또는 현재 가까운 과거의 사건을 부정한다. 보통 이렇게 알고 계시죠, 다들? 그리고 이렇게 가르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 不와 이 没有를 이렇게 과거, 현재, 이 미래의 시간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한다는 것은 이게 즉 시제를 바탕으로 이것을 이해한다는 것이죠. 즉 사건이 일어나는 시간 선상의 위치에 따라서 표현을 달리 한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말의 경우 과거의 표현은 뭐뭐 했었다. 그리고 현재의 표현은 뭐뭐 한다. 미래의 표현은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죠. 이것들 모두 이 시제에 따라서, 그러니까 시간의 위치에 따라 표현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지만 중국어는 기본적으로 이 시제가 없습니다. 즉 과거든 현재든 미래든 모두 같은 문장을 쓴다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나는 밥을 먹었다. 이것은 과거의 문장이죠. 그리고 나는 밥을 먹는다. 이것은 현재의 문장입니다. 자, 나는 밥을 먹을 것이다. 이것은 미래의 사건이죠. 미래의 사건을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런데 이제 이것을 중국어로 표현한다면은 모두 我吃饭 이 한 문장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즉, 이 시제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이 不와 没有를 시제를 바탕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부정부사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다시 한번, 부정부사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그럼 언제 不를 쓰고 언제 没有를 쓰는 걸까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不는 주관적인 판단, 생각에 의해서 부정을 할 때 不를 사용하고, 그 다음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할 때는 没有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보면은, 자, 나는 어제 약을 먹지 않았다는 말은 이게 약을 먹은 사실이 없다. 즉 이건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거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我昨天没有吃药라고 표현을 해야 하는 겁니다. 즉 여기에 보면은 没有를 썼어요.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没有를 썼습니다. 자, 다음. 나는 약은 먹지 않는다. 나는 약은 안 먹는다. 이 말은 나는 평소에 또는 일반적으로 약을 먹는 사람도 아니고 앞으로도 먹을 생각이 없다 라는 말이겠죠. 즉 나의 주관적인 판단이나 생각에 의해서 나는 뭐 하지 않는다는 부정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我不吃药라고 써야 되는 거죠. 즉 不를 사용하여 부정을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관적인 판단, 생각에 의해 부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다음과 같은 문장 어떻게 부정을 해야 될까요? 자, 나는 약을 먹고 싶지 않았다. 이 문장은 과거를 나타내는 문장이죠. 그러나 과거를 나타내는 문장이라도 먹고 싶지 않았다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 생각에 의한 부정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我不想吃药로 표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과거의 사건이지만 不로 부정을 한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지요. 자, 나는 내일도 약을 먹지 않았을 거야. 충분히 이런 말 할 수 있죠. 먹지 않았을 거야. 미래에 일어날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가정을 하는 거죠. 즉, 이것은 미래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미래 사건. 그런데 미래 사건이지만 먹지 않았다. 먹지 않았다는 것은 먹은 사실이 없다는 거죠. 먹은 사실이 없다. 그러므로 이것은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객관적인 사실 부정. 그러므로 我明天又没有吃药，没有 객관적인 사실 부정이기 때문에 먹은 사실이 없는 거니까 어쨌든 이게 미래든 뭐든 먹은 사실이 없다는 의미니까 객관적인 사실 부정이다. 그러므로 没有를 써야 된다. 방금 이제 이 두 개의 문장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무엇을 알 수 있을까요? 바로 이 부정부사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그렇죠? 부정부사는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다. 이 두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나는 그의 말을 듣고 싶지 않았다. 이거는 과거의 문장이죠. 과거의 사건이에요. 과거의 사건. 과거의 사건이니까 이거는 没有를 써야 되나? 不를 써야 되나? 상관없다 그랬죠. 과거의 사건이든 뭐든 不를 쓰는 건지 没有를 쓰는 건지는 다 아까 말했듯이 주관적인 것인지 객관적인 사실의 부정인 것인지 이거에 따라서 다르다고 했죠. 자, 듣고 싶지 않았다. 듣고 싶지 않았다는 것은 주관적인 판단, 생각에 의한 부정이기 때문에 不를 사용하여 부정을 하는 겁니다. 我不想听他的话. 不를 사용하는 겁니다. 不. 주관적인 판단, 생각에 의한 부정이기 때문에 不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듣고 싶은 사실이 없다. 나 듣고 싶은 적 없어. 뭐 듣고 싶은 사실이 없다. 듣고 싶은 사실 없는데? 그런 사실 없는데? 라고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거죠. 이럴 경우에 우리는 我没有想听他的话 이런 식으로 没有를 쓸 수 있을까요? 没有. 객관적인 사실을 부정하는 거니까 没有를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될까요? 네, 안 됩니다. 이거는. 왜 안 될까요? 왜 안 될까요? 네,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괜찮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더 괜찮으시다면은 구독하기도 한번 눌러주시면 아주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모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